우리가 여기 쿠알라룸푸르 와서 이 길만 몇 번째야?
쿠알라룸푸르.
어? 뭐?
푸르.
그래, 쿠알라룸푸르. 진짜 양말 할까 말까 하다가 발냄새 날까봐. 어때? 버스 차장이 남자야. 매연 때문에 미치겠다. 네? 먹는 건 줄 알았더니 꽃향기가 나긴 하는데. 가자, 가자, 이제. 그런 느낌으로 지냈다. 우리 자취할 때 <laughs> 자취생의 느낌으로 지냈다.
자취생의 느낌.
우리 찍는다고.
부부의 사진.
삼겹살 한번 보자.
동영상 진짜 잘 봤어요.
오늘 영상에는 용태니 나온대.
맞나? <laughs> 고마운데.
나와도 되나?
다큐멘터리의 한 자락?
나와도 되나?
좋지. 영광이지, 영광.
그날 니 싫어하대. 내 페이스북 올린 사진.
그 사진은 좀 정리된 사진으로 좀 부드러운.
야, 그 모습이랑 이 모습이 똑같다.
<laughs> 똑같아? 자, 그 여행하는 거 가방이 정말 무겁더라. 굳이 이 캐리어 끌고 다니면 안 돼?
<laughs> 좋은 질문이다. 아니, 우리가 막 메고 다니다 보니까, 아니, 왜 캐리어 끌고 다녀야 될 것 같은데 왜 이랬지? 네, 이런 생각이 드는 거야. 멜만하다.
이게 갔다 와서 근육맨
<laughs>
근육맨 되겠어. 와,
아, 근데 용태 고맙다.
웰컴.
갈 때까지 신세지네.
고맙다는 것보다 좀 신경이 쓰이네.
그래.
밤늦게 연락할.
일부러 신경 쓰이게 한다, 우리가.
그렇네.
용태 베스트 드라이버 아이가?
아니다.
아이가.
나는 주로 얻어 타고 다니는 사람이라서. <laughs> 여기서 경로가 막혔을 줄이야.
저기서 왼쪽, 왼쪽. 근데 고맙다. 카톡 할게. 그냥, thank you, thank you.
파이팅 하세요.
오케이, 고맙다. 조심하고, 천천히 가래.
좀 이따 연락할 수도 있어요.
운전 조심하고. 고맙대. 아. 가자.
우리 어디서 타야 되는지 알아? 아까 거기야?
플랫폼 KTM이지?
KTM이야?
KTM.
네가 올라가는 게 낫지 않아? 아. 용티 덕분에 편하게 왔습니다. 어디로 가세요?
저희 페낭섬이요.
아, 페낭 가요? 저희랑 같네요. 배낭여행이에요?
안, 어학연수 와가지고.
네, 저희 어학연수 왔다가 지금 휴일 껴서.
어학연수.